안녕하십니까. 칠월 일일부터 입재하는 극락왕생 사십구 재 천도재 D 십 회차 석일봉입니다. 치복천하 탐령불견이요 사의각도 고호종신이라나. 후후 미타오. 어리석음은 천하를 덮고 탐욕은 도를 보지 못하게 하고 삿된 의심은 도를 물리치나니 괴로움과 어리석음이 바로 여기에서 생기느니라 했는데요. 배 지나간 흔적 찾을 길이 없죠. 푸른 산에는 학이 날아간 자취 볼 수가 없고요. 이러이 깨달음은 연기되어서 걸림이 없는데 우리는 선과 악을 그어서 경계를 하고 또 부처와 중생을 나누니 부처도 부처가 아니고요. 중생도 중생이 아니로다 하는 이야기죠. 과연 도의 무게는 얼마나 되고 부처의 높이는 얼마나 되는가 하는 이야기. 무게도 없고 높이도 없는 한 뼘의 세계에 온 우주가 머무는구나 했는데요. 여래께서 설하신 법은요, 범부들의 선하지 못한 마음을 제거하기 위한 것이에요. 경은 성인의 말씀이죠. 사람들이 그것을 듣고 범부로서 성인의 깨달음에 이르기 위해서 영원히 미혹된 마음을 쉬게 하기 위한 것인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부처님의 인과게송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부간의 해로자는 무슨 연고인가? 그전 생에 불전당번 시주하던 인연이라. 부모에게 사랑받은 무슨 인연인가? 그 전생에 고독한 자 돌봐주던 공덕이. 양부모를 잃은 사람 무슨 연고인가? 그전생에 나는 새를 때려잡던 과보니라. 자손들이 창성한 자 무슨 인연인가? 그 전생에 갇힌 새를 날려보낸 과보니라. 생자 양자 없는 사람 무슨 연고인가? 그전생에 여자에만 종신하던 사람 이라. 이 세상에 무자식은 무슨 연고인가? 그 전생에 화초 꽃을 꺾어버린 인연이라. 이 세상에 수명장수 무슨 연고인가? 이 전생에 죽을 목숨 방생하던 사람이라. 이 세상에 단명자는 무슨 연고인가? 그 전생에 권세 펼때 살생하던 과보니라. 이 세상에 호라비는 무슨 연고인가? 그 전생에 남의 여자 간통하던 과보니라. 이 세상에 과부 신세 무슨 연고인가? 그 전생에 대장 불을 멸시하던 과보니라. 이 세상에 눈 밝은 자 무슨 연고인가? 그 전생에 불법 도량 기름 시주 공덕이라. 이 세상에 꾸누는 무슨 연고인가? 그 전생에 묻는 길을 안 일러준 과보니라. 일법 탈과 위망의흰이요 불면후세 미약불경이 일어나 우후 미타부.
한 번이라도 올바른 법을 벗어나 거짓을 말하는 사람들은 후세에 태어나는 것을 면하지 못해서 계속해서 악업이 되풀이되느니라 했는데, 우리 욕심은요 채워지지 않는 것이지요. 그 이치를 하루빨리 깨닫기를 기원드리면서요. 극락왕생 사십구 재 천도재 D 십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